어땠어?
우리 또
어땠어?
저 당황스러워요.
응.
야, 오늘은 폭탄 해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과연 사프란과 함께 해서 이거를 깰 수 있을 것인가?
두둥탁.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그니까.
뭐 선 자르는 거 그런 거 없어.
선생님! 저기요!
네.
그거 위에 보여? X자 저기 반짝이는 거?
X자 반짝이는 거?
저기 4분 29초 위에, 이제 실수들이 있대.
어어. 어.
실수를 많이 하면 포탄의 카운트다운 타이머 위에 있는 표시 등의 실수의 횟수가 표시되고,
응.
네.
어.
그래서 넌 이미 좆된 거야. 선생님, 저는 아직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 혼자서 그렇게 막, 저기요.
아니, <laughs> 사프란이 설명을 안 해주잖아요.
나 지금 보면서 어떤 걸 설명해줘야 되는지 보고 있는데, 저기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자, 지금 선이 6개지?
네.
6개 와이어.
어.
노란 와이어들이 없으면 시리얼 넘버의 마지막 숫자가 홀수면 세 번째 와이어를 자르면 된다는 거거든.
응.
아직 자르지 마.
<laughs> 뭐요?
잠시만 기다려봐. 아, 나 완벽히 이해했어. 저기 화면 공유가 사라졌어요, 선생님.
아니야, 이건 보고 하는 게 아니야.
아, 내가 그거를 보고 하면 안 되는 거구나.
<laughs> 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I, H, H 같은 거라 해야 되나?
뭐라고?
H 같은 거에다가 가운데 찍 그어져 있는 게 그 슬래시처럼 생겼어. 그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6 비슷하게 생긴 거 하나 있어요. 그거랑 그, 이거 뭐라 하지? 그 U 같은 거에다 가운데 I 박아놓은 거 같은 거 있어요. <laughs> 그리고 영어 E를 조금 둥글게 쓴 거 같은 게 있어요.
아, 자,
뭐. <laughs> 네, 하세요.
기다려봐. 잠시만, 몇 분 남았냐?
2분.
잠시만, 자, 뭐라고? <laughs> 아, 내가 메모장을 켜야 되나? 메모장을 켜야겠.
H 같은 거 있고요.
H!
H, 어?
어?
좆됐다. 아닌데?
실수야? 아, 진짜.
아닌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57, 56, 55.
아, 기다려봐. 할 수 있어.
빨리! 앞에 있는 게 6.
6!
다음.
H!
H. 아니래!
그러면 6! U!
U. 아, 터졌어.
아, 제발.
<laughs>
야, 우리 오늘 하나라도 성공할 수 있을까? 자, 아, 이게 설명이 안 되네, 키패드가.
자, 선이 4개가 있고요. 흰 색깔 2개, 빨간색 2개가 있어요.
선이 4개가 있고, 흰 색깔 2개, 빨간 색깔 하나.
2개!
아, 흰 색깔 2개, 빨간 색깔 2개.
네.
자, 그러면 내가 처음부터 말해줄게. 자, 붉은 와이어가 2개 이상이야?
2개야. 그러니까 2개 이상이죠?
그러면 넘버, 마지막 숫자가 홀수야?
넘버가 뭐예요?
몰라.
넘버 마지막 숫자.
아니. 잠시만, 내가 넘버를 찾아볼게.
아, 이건가 보다. 짝수예요.
아, 그러면 아니다.
이 넘버가 맞겠지? 숫자는 저거 하나니까 저게 넘버가 맞을 거야.
그러면 아니고, 노란 색깔 없다 했고, 파란 와이어도 없다 했고, 두 번째 와이어를 자르면 된대.
응. 없어요. 네. 오, 이제 키패드거든요?
시발.
C에다, 영어 C에다가 가운데 점 박아 놓은 게 하나 있어요.
영어, 어?
그리고 O에다가 아래 약간 그 풍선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짝대기 하나 있는 거 있고요.
아,
그리고 약간 H를 약간 그 글씨체 같이 해놓은 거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씨발 저건 뭐야? 아, 그 V, 아 그러니까 V를 영어 V를 뒤집었는데 오른쪽 짝대기가 위로 조금 더 가 있어가지고 짝대기를 하나 찍 그어져 있어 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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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H 약간 글씨체일까? 대체, 아, 이, 아, 이, 아,
그 오른쪽 아래에 약간 한번 휙 꺾이는 게 있어.
기역자처럼?
니은자 뒤집은 옆으로 한 것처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V자 뒤집은 거 찾았거든?
어.
V자 뒤집은 거 찾았는데 H 약간 글씨체를 못 찾았어.
H를 한 번에 쓴 것 같은 건데 아래에 약간 갈고리 그리다 만 것 같이 생긴
아, 찾았어! 이 약간 글씨체. 마지막에 뭐라고? 그 V를 뒤집어서,
오른쪽이 위로 조금 더 올라가 있고요.
아, 야, 나 찾음.
이, 어떻게
그 O의 아래 작대기 있는 거 그거부터 눌러.
네, 그 다음.
그리고 H 약간 글씨체 그거 눌러.
오, 오, 됐다.
C에다가 이제 가운데 점을 눌러.
된 건가? 누르고 유지. 오, 됐다.
해체야?
됐어.
네, 해체야?
됐어, 됐어, 됐어.
우리 살아남음?
와, 됐어.
우리 산 거야?
산 거야, 산 거야. 이제 다음 거.
와, 야, 살짝 우리 이거 난이도 밸런스 조절해 준 것 같은데 느낌상? 또 3?
선배님, 저 더 이상 1위를 못하겠어요. 저 퇴사하고 싶어요.
<laughs> 자, 다시 합시다.
선배님! 그거. 아니, 그러면 저 당황스러워요.
터져, 그냥. <laughs> 자.
예.
아무것도 안 써있어.
씨발. 왼쪽 맨 밑에.
어허.
어? 어허.
<laughs> 오케이. <laughs>
바. 오른쪽 맨 밑에.
니.
니. 어허.
없어.
그래.
오케이. 봐.
바. 또 봐?
어.
오른쪽 맨 밑에.
아니.
아니, 빈칸.
없어.
으오.
없어.
기다려.
없어.
처음.
아, 없어.
뭐.
없어.
준비.
없어. <laughs> 어, 있어.
오른쪽. 오씨. 노란색 폭발 버튼. 그 시리얼 넘버에 모음이 있어 없어?
시리얼 넘버에 X는 모음인가요?
X는 모음이 아니지 않나요?
아,
선배님 살려주세요. 선배님.
없는 것 같아.
없는 경우 그러면 노란 색깔 붉은색 빨.
어?
어?
노란색 폭파가 있다고.
노란색 폭발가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버튼!
기다려. 그러면 노란 색깔을 꾹 눌러.
오!
그 다음 누르고 있는 버튼 놓기 항목을 참고하라는데, 카운트다운 타이머 숫자 중 아무 자리에나 5가 나타나는 순간 놓으래.
어, 됐다!
선배님? 선배님 저희 살았어요? 선배님 저희
살았다. <laughs>
선배님 저 이번 일이 마지막 일이라고 이야기 들으셨나요 혹시?
뭔가 더 많기는 한데 여기까지만 하죠. 와, 좋아요.
와,
여기서 일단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감동이야.
짜릿하다.
아,
아, 그래도 우리 오늘 폭발 깨함. 아, 폭발을 깨했대.
폭발을 해요?
<laughs> 우리 그래도 우리 그거 마이함 그 먹고 해치 마이함.
많이 하긴 했어. 아, 아, 아,
아이, 우리 별로 그렇게 폭발하지 않았어요, 선배님. 우리 해체한 게 더 많았지.
아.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 내가 마지막 거에서 터친 것만 5번이 넘는데?
예.
오, 쉣! 무튼 고생했어요.
아, 뿌듯하다. 이거 다음에 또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 이제 완벽히 이해했거든.
다음에 또 하자고? 좋아, 그럼 다음에 반대로 하는 걸로 하고
예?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와, 수고했어요.